경기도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가 전국 최다 규모이지만 이들의 신생에너지 자가 생산량은 0.23%에 그치고 있어 경기도가 권한 범위 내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해 관리 사각지대에 놓인 업체들의 온실가스 감축을 지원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경기연구원은 경기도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 관리 방안 연구 보고서를 발간하고 에너지 사용량이 많은 도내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정책 방향 및 인프라 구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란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 따라 연간 에너지 사용량 합계가 2,000톤 이상인 업체 또는 사업자를 의미합니다. 지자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대부분을 에너지 부문이 차지하고 있어 탄소 중립을 이행하려면 에너지 사용량이 많은 다소비 사업자에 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자체는 에너지 사용량 신고를 제외하고는 관리 권한이 없고 에너지 절감 개선 명령 등 대부분이 중앙정부 소관 업무입니다. 에너지 분권 요구가 높아지면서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에 대한 관리 권한을 지자체로 이관하는 방침을 밝히고 있지만 서울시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지자체의 관심이 낮고 정책 집행 인프라와 역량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중앙정부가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에 대한 관리 권한을 가지고 있으나 에너지원 단위 목표가 없고 에너지 진단 결과에 따른 에너지 절감 의무 규정이 없어서 효과적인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못한 것도 문제입니다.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 중 타법으로 관리되는 배출권 거래제 할당업체와 목표관리제 대상업체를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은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국에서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가 가장 많아 2021년 기준 1,143개가 소재해 있으며 에너지 사용량은 전남에 이어 두 번째로 많습니다.